자, 표면과 그래프입니다. 첫 번째, 수직선 위의 점의 좌표를 지금부터 표현을 해볼 건데요. 수직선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이렇게 막대기를 해놓고 여기에다가 뭐 x 이렇게 적으면 이게 이제 x를 표현을 한 수직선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위에는 너네가 알고 있는 0이라든가 1이라든가 하는 숫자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여기 한 가운데에다가 내가 p라고 이렇게 찍으면 이 p라고 하는 녀석의 좌표를 찾아줄 수가 있어야 돼요. P라고 하는 녀석하고, 바로 열고, 뭐, 0.5라든가, 아니면은, 2분의 1이라든가, 이렇게 적으면, P점의 위치를 나타내어 있는 이 좌표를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 여기 원점이 있고, P가 여기 A에, 지금 숫자 A에요. 숫자 A에 있으면, 이때 P의 좌표를 P하고, 바로 열고, A 이렇게 적어주면은, P의 좌표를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여기 이렇게, P의 좌표를 표현할 수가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대문자 5는 원점을 얘기하는 거고요. 원점의 잡혀는 항상 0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수직선에서, 어 0을 기준으로 0의 오른쪽은 양수인 숫자들이 있고요. 0의 왼쪽에는 음수인 숫자들이 있고요. 수직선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는 거고요. 왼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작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도 됐습니까? 네, 자 순서쌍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순서를 생각해서 두 수를 짝지어 나타낸 쌍을 우리가 순서쌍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순서쌍으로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좌표를 표현을 하기는 하는데 그 좌표는 어디서 표현을 하냐면 바로 좌표평면에서 나타내는 거죠. 평면. 좌표평면은 두 개의 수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평면을 좌표평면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렇게 우리가 아까 봤던. X를 적은 X축이라고 불러요. X축과 얘랑 수직이 되게 이렇게 그어서 이것을 Y를 적어서 Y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X축과 Y축으로 만들어지는 이 평면 있잖아요. 이 평면을 우리가 좌표 평면이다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앞으로 우리가 계속 어, 풀면서 많이 만나게 될게 바로 좌표 평면입니다. X축과, 마, X축과 Y축이 만나는 이 점의 이름을 원점이라고 부르고 대문자 O를 사용을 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네. 네. 좌표표면 위에 있는 어떤 점의 좌표를 표현을 할 때에는 아까 우리가 수직선 위에 있는 거 표현할 때랑은 다르게 표현하는데요. 수직선 위에 여기 0이 있고 여기에 2가 있는데 여기 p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면 은 p의 좌표는 2다라고 해서 하나만 표시했지만 지금은 x축과 y축 두 개의 축이 있기 때문에 여기 x축에 있는 좌표를 반드시 먼저 읽습니다. 이것을 x좌표라고 읽어요. 그래서 여기에 p점이 여기에 찍혀 있을 때 x좌표는 a인거고 y좌표는 b인거에요 수직이 되게 그었을때 x축에 수직이 되게 그었을때 a에서 만나고 y축에 수직이 되게 그었을때 b에서 만날 때 a,b라고 해서 이 p점좌표를 표현할 수 있는데 이때 이 p에 a를 x좌표, b를 y좌표라고 부릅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정확한 위치를 표현을 할수 있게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거예요자 넘어가시면 이제 4분면 이 좌표평면이라고 하는 것은 X축과 Y축에 의해서 4개의 영역으로 쪼개지게 되는데요 이때 이 4개의 영역에 여기 첫 번째 있는 부분 여기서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돕니다 반시계 그래서 첫 번째 있는 것은 1사분면 제2사분면, 제3사분면, 제4사분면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고요. 원점보다 오른쪽에 있는 X축 위에 있는 점들은 플러스고, 원점보다 위쪽에 있는 Y축 위에 있는 점들은 플러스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1사분면은 X축도 플러스고, Y축도 플러스니까, X좌표, Y좌표가 둘다플러스만 플러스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원점보다 왼쪽에 있는 X좌표는 마이너스고, 원점보다 아래쪽에 있는 Y좌표는 플러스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3사분면은 x 고 원점보다 아래쪽에 있는 y 좌표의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3 4분면에 있는 이 점들의 좌표는요. x가 음수인 x들로 y가 약 음수인 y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를 가지게 된다 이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 부호들도 알아야 돼요. 1사분면은 플러스 콤마 플러스 2 4분면은 x가 마이너스고 y가 플러스인 영역이니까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 3사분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 4사분면은 x가 플러스고 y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여기다가 점 하나 찍어 주고 얘가 몇 사분면에 있어라고 물어보면 몇 사분면에 있다고 대답해야 돼요. 네, 얘는 3사분면, 제 3사분면에 있다고 대답을 해줘야 되는 건데 주의할 점은요. 축 위에 있는 점은 예를 들어 여기다 찍었으면 얘는 1사분면인지 4사분면인지 모르잖아요. 그치? 그래서 축 위에 있는 점은 어느 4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 그래서 1사분면도 아니고 4사분면도 아니에요. 어느 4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 라고 대답을 해줘야 돼요. 축 위에 있는 점들 알겠죠? 그럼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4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 라고 불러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시면 이제 어, 1109번입니다. <laughs> 자, 두 개의 순서쌍이 서로 같을 때 a랑 b의 값을 찾아 봐라라고 얘기했는데 순서쌍이 같으려면은 이것들의 x 좌표와 y 좌표가 각각 같아야 돼. 요 알겠죠? 그래서 x 좌표가 서로 같다. 3a 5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가 같다라는 식을 일단 세워줘야 되고 a a 찾아야 되니까 a a 가진 거 왼쪽으로 안 가진 거 오른쪽으로 가져가주면 요거 이항 요거 이항입니다. 그러면 4a는 4니까 a는 1이다. 그 다음에 y 좌표끼리 똑같다는 식도 세워줘야 되는데 b 플러스 1은 3b 플러스 5다라는 식이 세워져요. 여기 3b 이항되면 마이너스 2b. 1이 양되면 4니까 b는 마이너스 2다가 나와자 이렇게 a랑 b 값을 찾았는데 이 a랑 b를 서로 더해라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니까 1과 마이너스 2를 더하라는 거고 마이너스 b 정답입니다. 여기 쉽죠? 자 그다음에 313번 오른쪽 좌표평면 위에 다섯 개의 점의 좌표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일단 생이 결론부터 얘기할게 a는 틀렸어요. 자 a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마이너스 3,3 이라고 해줘야 되죠. 그죠 왜냐면은, 이렇게 가면은, X축과 마이너스 3에서 만나고, 이렇게 가면 Y축과 3에서 만나니까, 마이너스 3,3 이라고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도 틀렸네요. 자, B 몇 컴을 몇이라고 해야 될까요? 1,2 라고 해줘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B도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C. C도 틀렸네요. C는 몇 컴을 몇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지금 X축 위에 있으면 4, 5, 5, 5. 그렇죠. 마이너스 4,0. y 좌표가 0인거야. 왜냐면 이렇게 y축에 보내도 y축이랑 0에서 만나니까. 그치? x축이랑은 마이너스 4에서 만나는데 y축이랑은 0에서 만나기 때문에 마이너스 4,0이다라고 해줘야 돼요. c도 틀렸어요. 자그 다음에 d는 맞았네요. d 골라주시면 되고요. 자 e는 그러면 자동으로 틀렸겠네. 그럼 e는 몇 컴마 며칠하고 붙여줘야 될까요? 그렇지 이렇게 올리면 2에서 이렇게 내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라고 이 점을 고쳐줘야 됩니다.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1117번 자이 녀석이 X축 위에 있는 점이다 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잖아. 그치? X축 위에 있는 뭐 요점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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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이든, 요점이든, 요점이든 어떤 점이든 X축 위에 있는 점이면 y 축에다가 딱 그었을 때 항상 0에서 만나요. 그래서 x 축 위에 있는 점이다라고 했으면 y가 0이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x가 뭔지 몰라요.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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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x가 뭔지는 모르지만 y가 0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b 플러스 2가 y잖아요. 이게 y 좌표니까 b 플러스 2는 0이다 해서 b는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찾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점은 y 축 위에 있는 점이다 라고 했는데 Y축이도 마찬가지야. 어느 위치에 Y축 위에 점이 있더라도 X축에 수직이 되게 그으면 항상 0에서 만나죠. 여기도 이렇게 수직이 되게 그으면 항상, 항상 0에서 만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Y축 위에 있는 점이다, x 좌표가 0이다라는 걸 뜻해요. 그래서 여기는 이 녀석이 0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A 플러스 3는 0이다 해서 A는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A도 구했습니다. 문제 수동적으로 구하라는 건 a,b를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다 라고 해주면 1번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21번 세개의 점을 꼭짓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별표 치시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점을 찍는다 점을 직접 찍어야 돼자표 보면 안 그려져 있잖아 근데 안 그려져 있어도 너네가 자표평면 그리는 거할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X축, 이렇게 Y축 그으시고요. 자, A부터 표시해 볼게요. 마이너스 1,2래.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1, 여기에 2에, 마이너스 1에서 올라오고 2에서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가 바로 A점이다. 이렇게 구해 주면 되고요. 자, b 점5 5 2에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에 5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2에서. 5,2, 이렇게 가면은 여기가 바로 B점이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얘는 마이너스 1,2, 여기는 5,2. 자, 그 다음에 C는 5,3마 이래요. 그럼 여기 5 여기 가면 되고요. 하나, 둘, 셋. y 좌표가 마이너스 3이니까 밑으로 3칸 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서 만나는 여기에 C점 5,3이 있다. 그래서 여기 삼각형의 넓이 찾아라 라고 했는데요. 거기 삼각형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보면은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여기가 직각인 직각삼각형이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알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 그지? 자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에서부터 플러스 5까지가 되겠으니까 길이는 6이구요 여긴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3까지 내려가야 되니까 길이는 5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주시면 15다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4번 여기 쉽죠? 이렇게 쉬울 수가 있죠? 자 다음 은 좌표 평면에 대한 설명으로 오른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원점은 X축 위에 있다 자 원점이 뭐예요? X축과 Y축이 만나는 여기가 원점이잖아 그지? 그럼 X축 위에 있다라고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지? 수학에서 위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이 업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이 위에 X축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 위에가 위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수학에서 위에 있다는 바로 여기 있는 걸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어, 그래서 X축 위에 있는 점이다. 이건 맞는 거예요. 1번 일단 골라주시고요. 자, 2번에 1,5는 2,4분면에 있다 라고 얘기했어요. 1,5는 플러스, 플러스잖아요. 그지 그러면 이게는 1,4분면 위에 있는 거죠. 2번 틀렸어요. 3번에 마이너스 4,0은 Y축 에 있다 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4,0은 x가 마이너스 4고 y가 0인 부분이니까 x축 위에 있어야 돼요 여기는 이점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3번 틀렸어요 자그 다음에 두개의점 이것과 이것은 같은 사분면 위에 있다라고 했는데 첫 번째 것은 플러스 컴마 마이너스고 두 번째 것은 마이너스 컴마 플러스잖아 그지? 플러스 컴마 마이너스는 4사분면 위에 있고요 마이너스 컴마 플러스는 2사분면 위에 있으니까 같은 사분면 위에 있지 않습니다 4번이 틀렸죠 정답은 자동으로 5번이 되겠는데 5번, 0,-1은 마 어느 사분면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요. 0,-1은 마 여기 있죠? 여기 마이너스 1인 부분, y축 위에 있어요. 어떤 축 위에 있으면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돼요. 오케이? 네네. 자, 넘어갑니다. 31번 문제 볼게요. 자, x-y가 0보다 작대요. 자, 일단 여기 첫 번째 거좀손좀 좀 보자. x-y가 0보다 작으면 y 이항시키면 x보다 y가 크다 또는 x가 y보다 작다라는 게 돼요. 그렇지? 그다음에 두 번째 거, x 곱하기 y 가0 보다 작대요. 두 개의 숫자를 곱했는데 0 보다 작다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로 곱했거나 마이너스 플러스로 곱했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x 랑 y 의 부호가 반대다라는 것을 의미. 그러면 x 랑 y 의 부호가 반대인데 x 가 y 보다 작대. 그러면은 x 는 마이너스인 거고 y 는 플러스여야지 부호가 반대면서 x 가 작은 수겠죠. 그러면 X,Y는 마이너스, 플러스예요 그럼 몇 사분면 위에 있다? 제 2, 4분면 위에 있다. 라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마이너스, 플러스는 2, 4분면이죠. 오케이. 다 알고 있죠? 자, 넘어갑니다. 36번. A, B가 3, 4분면 위에 있대. 자, 여기까지가 힌트예요 이것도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고 되게 중요한 거고, 눈에 앞으로도 계속 나와요. 고학년이 돼도 계속 나오는 거야. A, B가 3, 4분면 위에 있대요. 3, 사분면이 어디 있는 점이냐면, 어디 있는 4분면이냐면, 여기 있는 게 3, 사분면이죠 그럼 3, 사분면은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일 거예요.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고, B도 마이너스다라고 하는 걸 뜻해요. 자, 그때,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를 더하겠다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그 다음에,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플러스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가 되네요. 그게 몇 사분면에 있는 거야? 제 2, 사분면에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자, 두 개의 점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요거 대칭인 거 선생님이 잠깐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X축이 있고요. 여기 Y축이 있습니다. 여기 x축에 a가 있고요. 이렇게 가서 여기에 b가 있으면, 그러면 여기는 이 점은 a, b가 되겠지. 근데 이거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라라고 했으면, 여기는 이 x축을 접는 선으로 해서 접었다 피면데카포만이 찍히는 것처럼 얘 점이 여기에 찍치는 거예요. 딱 접히면서, 맞아요? 그랬을 때 여기는 똑같이 x축에 a 겠지만 여기는 뭐가 돼야 되냐면 여기만큼 내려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b가 돼. 그래서 얘는 a, 마이너스 b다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일로 내려올 때 이것을 x축 대칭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뭐가 반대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냐면 y좌표의 부호가 반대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지. 그래서 x축 대칭은요 y좌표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면 된다라고 암기합시다. 알겠지? 이건 계속 나오니까 나 암기합시다. 자 이번에는 얘를 y축을 접는 선으로 해서 접었다 피면 여기는 이 점이 이쪽으로 이렇게 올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내리면 여기는 그냥 b에 갖다 꽂히겠지만 여기는 이만큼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a에 가서 꽂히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이점좌표는 마이너스 a,b가 될 거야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여기는 이 점이 이쪽으로 간다 라고 했을 때 선생님이 이거 뭐라 그랬냐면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킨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y축 대칭 이동시키니까 실제로 x의 부호가 반대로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외우기 쉽죠? x축 대칭이면 y부호 반대로, y축 대칭이면 x부호 반대로, 그치 외우기 쉽습니다. 자 하나만 더 할게 원점 대칭. 자 여기는 이 a, b를 여기는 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 이렇게 이렇게 와서 여기에 찍힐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여기는 이점 좌표는 마이너스 a 마 마이너스 b 에요 그래서 여기서 일로 오는 것을 원점 대칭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원점 대칭했더니 a 마 b가 마이너스 a 마 마이너스 b가 됐으니까 x 좌표랑 그다음에 y 좌표 둘다 부호가 반대다. 야 이거 외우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죠? 자, x축 대칭 이동 시키면 y 부호가 반대예요. y축 대칭 이동 시키면 x 부호가 반대고 원점 대칭 이동 시키면 x, y 부호가 둘다 반대예요. 자, 그러면 봐 봐라. 이두 개의 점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다라고 얘기했으면 첫 번째 있는 녀석의 x랑 y의 부호를 둘다 반대로 바꾸면 -a, -b인데 얘가 -5, b랑 같은 점이 된다 이거예요. 그죠? x, y 부호를 둘다 반대로 바꾸면 자, 그러면 이때 x 좌표끼리 서로 똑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5다해서 a는 5다. y 좌표끼리 똑같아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8이다. 해서 a랑 b 값을 찾아줄 수가 있고 이두 개의 a랑 b를 서로 더해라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3이 정답이 돼. 됐나요? 네. 자, 넘어가자. 유형 9. 물을 끓이기 시작한 지 X분 후에 물의 온도를 Y라고 하자. 자, 지금 여기 X축은 시간이에요. 물 끓이기 시작한 시간. 그 다음에 여기 Y축은 온도예요. 여기는 시간, 여기는 온도. 지금 시간이 물을 딱 불에 올리자마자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하죠. 점점 올라가기 시작하다가 얘가 100도에 도달을 하네요. 그죠? 물에 끓이는 거죠, 그러면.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물을 끓이기 시작한 지 4분, 6분 후에 물의 온도 차이를 구하시오. 자 그럼 물을 끓이기 시작한지 4분이 됐을 때 4분이 됐을 때 온도는 40도예요 6분이 됐을 때이 온도는 여기 보면 중간에 있는 숫자죠 70도예요 그때 물의 온도 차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30도씨 라고 이렇게 해주면 돼 오케이 네자 넘어갑니다 52번 자 서준이가 등산을 할때 경과 시간에 따른 높이를 y 라고 하자 자 여기는 문제 잘 읽어 봐야 돼요 그래프 문제는 경과 시간이 X래요. 그러니까 X축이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를 Y라고 하길때, 그러니까 이 Y축이 높이에요. 그럼 얘가 올라가다가, 내려오다가, 올라가다가, 제자리에 있다가, 올라가다가, 내려온 거죠. 맞아요? 이렇게 생각해 줄수 있겠죠? 자, A 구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A 구간은 점점 내려오고 있네요. 포기하고 싶었나? 점점 내려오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잠시 쉬고 있다 아니에요. 잠시 쉬고 있는 건 어디야? 여기가 잠시 쉬고 있는 곳이죠. 멈춰있는 곳. 그렇지? 1번은 땡이에요. 자 2번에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 이게 정답이겠네요. 내려가고 있죠. 자 그러면 넘어갑니다. 56번 자, 어떤 그릇에 시간당 일정한 양의 물을 넣는다고 했을 때 경과 시간. 자 여긴 또 시간이에요. 시간 x에 따른 여기 경과 시간 X에 따른 물의 높이. 자, 여긴 높이에요. 그러면은, 시간이 일정하게 물을 넣는데요. 높이가 높아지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네요. 물은 일정하게 넣고 있는데, 물의 높이가 점점 빠르게 높아져요. 그러면은, 물의 높이가 점점 빠르게 높아질 것 같은 그릇을 찾으면 되잖아요. 그럼 몇번 골라주면 돼요? 네, 2번 골라주면 돼겠지 쉽죠? 네.